마인크래프트에서 이런 상자, 정말 안 이쁜데? 이거는 이렇게 딱, 아니지, 이렇게 해가지고 열면 상자가 잘 나와. 그래. 하지만 이 상자를 보면 겉에는 이렇게 좀 네모나고 정말 안 이쁘구만. 색깔도 이거 한 색깔밖에 없어. 그래요. 그치. 그러면 내가 이 상자를 한번 아주 그냥 이쁜 상자들, 응? 그냥 무지개 상자 그런 거 한번 만들어 볼까? 그쵸? 한번 그럼 무지개 한번 상자 한번 만들어 봐야겠구만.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황둥입니다. 안녕. 안녕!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마인크래프트에서 바로 여러가지 예쁜 셜커 상자들이 있는 그런 걸 change shulker 상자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가지 이쁜 색깔들의 셜커 상자가 나오는, 빠방 하면서 나오는 그런 셜커 상자인데요. 한번 그럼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let's go! 자, 그러면 여러분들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여러가지 셜커 상자는요, 일단은 먼저 이 hopper랑 그리고 dispenser, dropper, 피스톤, redstone, redstone 횃불, 그리고 손잡이, 그런 다음에 이 shulker, 이 여러가지 색깔의 셜커 상자만 있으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먼저 이렇게 3 곱하기 3, 3 곱하기 2 정도를 파줍니다. 네, 이렇게 3 곱하기 2 정도를 파주셨으면, 잠시만요. 아이, 야, 됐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이 옆에 있는 이 부분에다가 일단 dropper를 여기 이거 위쪽으로 향하도록 놔줍니다. 자, 이렇게 위쪽으로 향하도록 놔줬죠. 그 다음 웅크리기 한 상태에서 이 디스펜서를 놔주세요. 오호, 아주 그냥 좋아요, 좋아요. 그 다음은 무엇을 하시냐? 그리고 이 hopper 있죠. 이 hopper를 이제 이 밑에 있는 이 dropper에다가 연결을 해줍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연결이 잘 돼 있으면, 네, 잘 돼 있죠, 여러분들. 잘 돼 있구만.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이쪽 이렇게 해주세요. 아니, 이거 맞나? 하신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 옆에다가, 이 dropper 옆에다가 이제 redstone을 놔주시고, 그런 다음에 이제 이 피스톤을 이렇게 옆에다가 딱 놔주세요. 완벽하죠? 잘 됐죠? 그쵸, 그쵸? 자, 여러분들. 그리고 이렇게 블럭을 하나 놔주시고, 이쪽도 이렇게 놔주신 다음에 여기를, 아, 맞아, 맞아, 맞아. 그게 필요했었지? 그거 어디 갔지? 여기 있다. redstone 이 탐지기를 이 옆에다가 놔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clears throat> 이렇게 여기다가 여기다가 어디 있어? 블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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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럭. 여기다가 블럭을 놔주시고 이쪽을 좀 이렇게 놔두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고 이쪽에다가 또 블럭을 놔줍니다. 완벽하죠? 그런 다음에 이 옆에다가는 이제 redstone 횃불을 놔주시고, 아니지, 아니지. 이 피스톤 옆에다가 redstone 횃불을 놔주시고, 여기다가는 그냥 redstone을 여기다가 옆에다가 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손잡이를 여기다 놔주시면 돼요. 이제 완벽하게 됐고요. 자, 이제 셜커 상자를 한번 꺼내볼게요. 저는 이렇게 빨강색, 주황색, 노란색, 연두색, 초록색, 이 청록색, 파랑색, 이거 연한 파랑, 파랑색, 그리고 이렇게 보라색 셜커 상자를 가져갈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기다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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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거니? 잠시만. 이거 됐다. 하고, 됐다. 자, 이렇게 하시면 여러가지 셜커 상자가 돼 있죠, 여러분들. 그런 다음에 이걸 당기시면 됩니다. 한번 당겨볼게요. 하나, 둘, 셋! 오! 오! 일단 셜커 상자가 하나가 설치가 돼 있어요. 오, 이뻐, 이뻐, 이뻐. 그리고 이게 오류가 있더라고요. 이걸 한번 하고 하면 됩니다. 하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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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laughs> 여기다가 아이템을 넣어놓고, 아이템을, 왜 아이템이 안 넣어지지? 어? 왜 아이템이 안 넣어져? 일단 이거 가져가봐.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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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뭔가 마술처럼 돼 있어. 자, 해봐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설정을 한 다음에, 딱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제가 한번 마술을 보여드리도록 하죠, 여러분들. 자, 일단은, 이렇게 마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시면, 일단 셜커 상자가 없어졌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걸 당기시면요. 오, 색깔이 다른 셜커 상자가 나옵니다. 하시고 다시 닫고, 열면, 빠밤, 다른 색깔이 나오죠. 빠밤. <laughs> 정말로 이 무지개 셜커 상자를 한번 만들어 봤네요, 여러분들. 이 redstone을 이용해서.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정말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으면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그러면 goodbye, see you, bye.